어떻게 어디 갈래? 가고 싶은 데 있어?
저요? 따꺼님이 가는 대로요.
아이, 형은 너 따라가지. 형은 지금 형 이거 막판이야. 형 이거 하고 편집하러 가야 돼.
아, 그러면은, 일단은 오래 살아남으려면,
<laughs> 그래, 오래 살아남으려면
어, 하틴.
핫틴! 오래 살라고 핫틴! 오케이. <laughs> 별로 오래 살 것 같진 않은데? <laughs>
어, 사람 없다. 나이스.
어우, 클리어. 어, 개꿀. 저쪽에 한 팀 내린다. 뗏목에.
아, 무조건 치킨 먹어야 돼.
어, 무조건 치킨. 어, 무조건 치킨 먹는다는 마인드.
오케이.
하지만 현실은
네. <laughs>
자기장 봐봐, 자기장.
아니다. 아, 별로 안 멀어서.
<laughs> 어, 어, 긍정 마인드 좋아. 긍정 마인드 좋아. 그렇지, 그렇지. 따튜브 구독자면은 긍정 마인드로 해야지.
오케이, 오케이.
형 유튜브 볼만해?
네, 재밌어요.
그래? 난 다행이다.
네.
형한테 뭐 궁금한 거 없었어? 형이 여기서 큐 앤 에이 해줄게.
비엔이요? 어, 음, 생방송 할 생각이 있어요?
당연하지. 형 구독자 이만 되면은 하려고.
아,
형이 지금 생방송을 진행을 안 하는 이유는
네.
크게 두세 가지 이유를 댈 수 있는데, 일단 첫째는 형이 편집하는 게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. 그래가지고
네? 잘하던,
형이 그 편집 한 번 할 때마다 세 시간, 네 시간씩 걸려.
네. 아,
그러니까 엄청 힘들단 말이지. 그러니까 편집을 이제 하고 그리고 이제 생방송까지 진행하려면은 형이 체력도 안 되고 힘들어.
아. 그럼 저격은요?
그래서 일단 어, 어 뭐라고?
저격.
저격?
만약에 생방송을 하시면 저격에 대한 생각은 없어요?
저격 같은 거는 형은 저격하는 사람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. 왜냐면은 저격하는 사람들은 형이 이전에 생방송 할 때도 많았는데 저격을 하는 거에는 큰 의미가 없는데, 저격을 해서 재밌게, 물론 시청자들을 재밌게 웃어줘, 웃겨줬으면은 또 저격하는 거에 대해서 별로 뭐라 안 하지. 악성 저격러들 있잖아. 막 와가지고 막 죽이고 가고 막 이러면은 솔직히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 너무 재미가 없잖아. 그 사람만 재미. 그렇기 때문에 저격은 무조건 응징할 거야. 만약에 내가 그 사람을 안다, 누가 나를 저격했고 누가 뭐를 했다 하면은 그 사람은 무조건 그거지. 밴이지, 밴. 옛날에는 형이 가 좀 잘 안 됐을 때 조회수 막 한 백만, 백, 백만 조금 넘으면은 백, 진짜 백만이 아니라 백, 진짜 백만 넘으면은 너무 좋겠다 생각했는데 요새는 막 천, 천 막 이렇게 되니까 아 너무 좋더라. 형이 그래서
아, 이거 사진 찍고 싶은 언노운으로 돼 있네.
형이 스트리머 모드 켰어.
아,
자, 일로 와봐. 형, 형이랑 사진 찍자. 자, 자, 이모티콘 해주면 돼 지금? 야?
네. 오케이.
오케이, 가자. 더 궁금한 건 없어?
아니, 근데 있잖아요.
그게 끝이야?
어, 있어요, 있어요, 있어요.
어, 얘기해봐.
베릴 반동 어떻게 하면 잘 잡아요?
베릴은 어떻게 하면 반동을 잘 잡냐고?
네.
일단 베릴 같은 경우에는 익숙해져야지. 어쩔 수가 없어. 그리고 형 같은 경우에는 베릴이 패치되기 전부터 베릴을 쓰던 사람이야.
아하!
그러니까 잘 잡을 수밖에 없지. 베릴 개똥총이라고 사람들이 아무도 안 쓸 때부터 형은 베릴 썼어.
아, 그러면은 그 배그 언제부터 하셨어요?
형은 얼리 액세스 때부터.
네? 뭐라고요?
얼리 액세스. 배그 오픈하자마자 거의 배그 오픈하고 시작했지.
이게 뭐예요? 와,
형이 생방송 빨리 켰으면 좋겠어?
네,
<laughs> 형도 빨리 키고 싶어. 근데 형이 일찍 안 키는 이유가
네.
좀 어느 정도 형이 리액션 같은 것도 준비해야 되고,
아,
나 팔로우 같은 거 했을 때 이제 그런 것도 준비해야 되고, 그런 거를 준비를 천천히 하면서 이제 하려고 하는 거지.
네. 음.
아직 형이 리액션 같은 게 없어. 그러니까 너네들이 돈을 쏴줘봐야 형이 막 어떻게 반응을 못 하니까 그냥 막 형이 솔직히 돈 쏘는 게 리액션 보려고 쏘는 건데 형이 걷다 대고 아 감사합니다 그냥 이러고 끝내봐. 재미없잖아.
중국 서버, 아까 아시아 서버에서 그 아케이드 모드를 해봤는데 거기에서 무슨 시작할 때 중국어가 들리거든요.
아 그거 핵 파는 사이트 들어오라고. <laughs>
아, 진짜요? 저는 그냥 안내 방송 같은 거인 줄 알았는데.
아니야 아니야. 큐큐라고 중국 카카오톡 전에 쓰던 어플이 하나 있는데 위챗 나오기 전에 쓰던 어플이 큐큐라고 있어. 큐큐를 서버를 만들 수 있어.
네,
그 서버 안에 들어오면은 이제 핵 파는 가격이랑 이제 그런 걸 가르쳐준.
네. 아, 아니, 그거 왜 아케이드 모드에서만 알려줘요?
<laughs> 거기가 사람들 많이 만날 수 있잖아. 여덟 명씩 만날 수 있잖아.
아하!
저기 있는 것 같아요, 사람.
집에 있어, 집에. 산 위에도 있고.
어, 장갑차 소리, 씨.
천천히, 천천히.
온다.
아니요, 쏘지마, 쏘지마. 누워있어, 누워있어. 땅바닥에 누워. 누워, 누워, 누워. 가만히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저 태우면 안 되는데.
어? 장갑차에서 내렸다.
가자, 가자, 가자.
아, 다시.
장갑차 붙자. 장갑차에 붙자.
오케이.
천천히. 천천히 붙어, 천천히.
본 것 같은데?
그러니까 너 본 거 같은데?
아닌가?
나봤다, 나. 나봤다, 나.
차 터질려고 한다.
형 있는 곳은 인이거든?
네. 아, 저도 이겼어.
일로 온다. 우리 쪽으로 한 마리 오거든? 왼쪽 밑에서 올라온다.
아, 뭐야, 생각.
차 뒤에.
아, 수류탄.
나이스, 나이스.
그래. 붙을까요?
붙어, 붙어, 붙어. 붙어도 돼.
뭐야, 뭐? 뭐야, 어, 양각이다.
어, 쟤는, 쟤는 다른 앤데?
이거 뭐야?
어허, 이러면 안 되는데?
뭐야, 또 있었네.
네?
어, 이거. 아, 양각. 나이스. 아, 이거 진짜 죄송해요.
아니, 아니, 아니야. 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.
아, 이거, 이거 양각인데? 타임인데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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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차 죽었어, 차 죽었어.
나이스. 아, 이거, 에? 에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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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
에? 에? 오케이.
약 빨아, 약 빨아.
아, 진짜 무서워.
뒤에도 올 거야?
개피.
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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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kill.
나이스.
우리 뒤에 온다, 우리 뒤에.
와, 무조건 지켜.
우리 뒤에 온다, 뒤에. 우리 뒤에 온다.
오케이.
두 명 남았어. 왼쪽 조심해, 왼쪽. 왼쪽만 좀 봐줄래? 형이 오른쪽 볼게.
돌에 있나 보다.
이 대 이죠?
오케이, 서클 우리 거.
어? 누구예요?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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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뒤에 있다. 뒤에
있어요?
한 마리.
확인. 씨포 때문에 죽는 거 아니야, 다?
가자 가자. 형이랑 가자.
오케이.
걔는 끝.
나이스.
라스트 하나.
아, 이거 치킨. 에, 치킨.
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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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싸우지마 싸우지마 싸우지마. 자, 연막 이용해. 연막 이용해서 왼쪽으로 돌고 오른쪽으로 돌고 해.
아, 잠깐만. 오케이.
여기 나무에 있다, 나무에.
아,
아이고.
어, 거기.
오케이, 천천히 기다려봐.
아, 어.
지지! <laughs> 고생했어, 오다바.
아, 이거? 아, 나이스. 어, 어, 나이스.
고생했어.
어, 구독과 좋아요.
<laughs> 알람 설정까지.
그리고 알림 설정까지.
여보세요.
대박.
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
와, 따꺼다. 대박.
대박이에요?
와,
왜 초대했어요?
목소리 듣고 싶어서요.
소리 듣고 싶어서요?
와,
아, 그래요? 게임 한 판 같이 하자고 하면 같이 하려 그랬더니 아, 별로 안 그러고 싶었나 보네.
대박. 아, 같이 할래요. 같이 할래요. 같이 할래요.
갈게요.
아, 나.
같이 할 거예요? 알았어요.
네.